헌법은 국가의 근본입니다. 그런데 이 헌법 지금까지 9번이나 바뀌었습니다. 1948년 우리는 제헌헌법을 만들었습니다. 유진오가 초안을 쓰고 기본권과 대통령제를 넣은 대한민국의 설계도였죠. 하지만 곧바로 권력의 개입이 시작됩니다. 1952년 이승만의 직선제 개헌, 1954년엔 초대 대통령에 한해 중임 제한을 철폐했죠. 1960년 4.19 이후 의원 내각제로 개편되지만 1962년 박정희가 군사 쿠데타 뒤 대통령제로 복귀합니다. 1972년 박정희는 유신헌법을 통해 대통령을 종신제처럼 만들고 국민의 권리를 긴급조치 하나로 묵살했습니다. 그 헌법 아래서 많은 이들이 말할 자유, 모일 자유, 그리고 생명까지 잃었습니다. 하지만 1987년 6월 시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대통령을 국민이 뽑게 하라. 수많은 희생 끝에 우리는 제9차 헌법 개정을 이뤄냅니다. 직선제 부활, 기본권 확대, 민주주의의 회복. 그렇게 헌법을 되찾은 지 벌써 38년이 흘렀습니다. 그날의 다짐은 아직 살아있습니까? 당신은 지금의 헌법을 어떻게 느끼시나요?